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입니다. 오늘은 조거 팬츠 활용법을 준비했습니다. 예! 꾸안꾸룩으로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에요. 다양한 스타일로 입을 수 있는지 제가 가져와 봤고요. 이 제품은 투트마비라는 브랜드의 상품이에요. 부담스럽지 않게 일자 핏으로 기본 핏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가져와 봤고 이 조거 팬츠를 활용해서 다양하게 한번 스타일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한번 입어볼게요. 무난하게 조거 팬츠를 활용하는 룩으로 좀 제가 들고 와봤는데요. 크롭 후드를 한번 입어봤어요. 근데 원래 기존에 이제 세트였던 회색 후드가 아니라 이건 되게 비비드한 파란색을 매칭을 해가지고 약간 포인트가 엄청 되는 그런 꾸안꾸룩으로 입어봤는데요. 이 후드에다가 크롭 패딩을 한번 입어봤는데요. 골덴이어가지고 더 따뜻하기도 하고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매칭하면은 이제 겨울철에 꾸안꾸룩으로 좀 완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시면은 둘 다 크롭 기장이기 때문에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를 증폭시킬 수 있는 그런 룩입니다. 이번 룩은 스트리트 사진에 나올 것 같은 느낌으로 입어봤는데요. 안에는 프린팅 있는 티셔츠로 포인트를 제가 줘봤어요. 이렇게 캐주얼한 유니크 룩을 제가 완성시켜봤고요. 자켓 같은 경우에는 앙고라랑 울이 혼방돼서 되게 촉감이 좋고 따뜻한 자켓이에요. 금장 단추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게 또 포인트가 돼가지고 적당히 빈티지 하면서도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조거 팬츠 위에는 캐주얼하게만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이 코디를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룩은 청자켓이랑 조거 팬츠를 매칭한 그런 룩입니다. 위에 입은 청자켓은 박시한 핏의 중청 자켓인데요. 이게 굉장히 특이한 디테일들이 많아요. 그래서 올 풀림이 나와 있는 부분들이라든지 등 부분에도 이제 올 풀린 것 같이 이런 절개선들에 나와 있는 것들이 굉장히 포인트가 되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근데 보시면 이제 지퍼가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캐주얼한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안에 이너로는 이제 기모 반팔 티를 입어봤는데요. 이게 깔끔하게 레터링 포인트가 있는 그런 티예요. 그래서 이런 자켓류에도 매칭하기 되게 좋기 때문에 제가 이거랑 청자켓을 같이 매칭을 해봤습니다. 청자켓이랑도 굉장히 조거 팬츠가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어서 여러분도 한번 좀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룩은 조거 팬츠를 니트 top을 활용해서 힙하게 연출을 해봤습니다. 밑에는 굉장히 편하면서 위에는 또 굉장히 꾸민 것 같은 느낌을 낼 수 있기 때문에 파티 룩으로 추천을 드리는 룩이고요. 안에 top이랑 가디건이 세트로 된 상품이에요. 같이 입었을 때 단독으로 입으면 좀 부담스럽다 하시니까 이제 그 가디건까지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고, 이게 아크릴 재질인데 맨살에 입어도 굉장히 부드럽고 가벼운 재질이에요. 만약에 조금 더 꾸민 느낌으로 입고 싶으시다 하시면 밑에 뭐 치마나 딱 붙는 팬츠 이런 걸 입으셔도 괜찮으신데 저는 조거 팬츠를 활용해서 조금 힙하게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조거 팬츠 코디하실 때 좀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꾸안꾸 출근룩, 오피스룩으로 조거 팬츠를 한번 활용을 해봤는데요. 이 니트 같은 경우에는 되게 데일리로 활용을 하기 좋은 스타일이에요. 일단 큰 체크 무늬가 있어가지고 이게 포인트가 되면서 회색 조거 팬츠 위에 입었지만 다른 하의랑도 굉장히 매칭을 하기가 좋은 스타일의 니트예요. 그리고 이제 브이넥이기 때문에 뭐 이 안에 목폴라라든지 셔츠도 레이어드가 가능한 스타일이라서 이런 니트 하나 있으시면은 뭐 조거 팬츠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브라운 컬러의 가방을 매칭을 했는데요. 악어 무늬 같은 그런 좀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좀 포인트가 되면서 모양도 되게 세련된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데일리 룩의 어, 마침표처럼 이렇게 가방을 같이 매칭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면은 겨울철에 꾸안꾸 데이트 룩으로도 좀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코디입니다. 지금까지 조거 팬츠를 활용한 다양한 코디법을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캐주얼하게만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한테 조금 참고가 되시라고 다양한 스타일의 상의를 보여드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 컨텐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면 또 다음 컨텐츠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컨텐츠로 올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